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이슈를 되짚어보는 주간 종합뉴스입니다. 오늘도 알토란 같은 지역 소식으로 힘차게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서울시와 문화재청이 한양도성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철회했습니다.
이 등재 추진 철회의 근본적인 이유와 한양도성과 인접한 성곽마을 재생사업의 방향에 대해 집중 취재했습니다. 강혜진, 이정윤 기자가 연속 보도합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에 신청된 서울의 한양도성은 십팔 점 육 킬로미터, 이 가운데 십삼 점 이 킬로미터는 성곽길로 복원된 상태입니다. 유네스코 등재 심사를 앞두고 한양도성은 국제기념물 유적협의회 심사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 한양도성은 진정성과 완전성, 보존 계획 관리 항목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은 반면 탁월한 보편적 가치를 충족하지 못했다는 평가입니다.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성벽에 비해 탁월성이 미약하다는 해석을 받아들여 문화재청과 서울시는 등재를 보류키로 했습니다.
어쨌든 다른 성벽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제 탁월성을 인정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걸 이제 인정을 못 받은 거죠.
네. 네.
다른 건 다 이제 인정을 했는데 그래서 이게 사실 조금 이제 주관적이긴 하지만 어쨌든 뭐 전문가들이 이제 그렇게 평가를 했으니까 저희는 도대체 어떤 점이 그렇게 그, 그 가치 인정 못 받았는지 예, 그걸 한번 좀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아. 네. 네. 네네. 음. 네. 어.
서울시는 무너진 도성 일부를 복원하는데 한 해 구억 육천여만 원을 투입하고 세계유산 등재를 위해 삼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한양도성의 역사성을 시민들에게 알리는 등 다양한 역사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겁니다. 세계유산 등재는 철회됐지만 향후 역사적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기 위한 시민 참여 사업은 지속적으로 추진됩니다.
실질적으로 어, 거기서 부결이 난 상태가 아니고 자진 철회한 상태고 어, 자진 철회라는 거는 다시 도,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기 때문에 예, 더 준비를 해서 어, 정말 멋지게 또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세계유산 유네스코 등재를 사전에 철회한 서울시. 한양도성에 대한 연구와 검토를 신중하게 진행해 이천십구 년 일월 세계유산 등재 재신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네스코 등재를 위해 한양도성 주변 성곽마을 보존 사업도 지속적으로 이어갈 계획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충신 성곽마을입니다. 서울시는 이 한양도성의 역사적 가치를 보존하면서 인근 마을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성곽마을 재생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진행 중인 성곽마을 재생사업은 모두 아홉 개 권역입니다. 이화 충신, 행촌, 부암 등 종로 다섯 개 권역, 중구 두 개 권역, 성북 두 개 권역이 대상지로 스물두 개 마을이 포함됩니다. 모두 한양도성에서 백이십 미터 이내에 인접한 마을입니다. 한양도성 주변은 문화재와 관련이 있는 데다 고도 제한 등 아파트 재개발 사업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재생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문화재 한양도성으로 인해서 피해를 많이 봐오셨어요.
그쵸.
그리고 재개발로 묶여 있는 데도 있다 보니까 이게 집수리도 잘 안 되고, 그래서 그럼 이, 이 뭐 재개발이 안 된다는 전, 안 된다면 그럼 어떤 관리 수단을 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그때 이제 성곽마을 재생 사업이 나온 거죠.
네.
서울시는 우선 주민들의 생활 환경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노후된 주택을 개보수하는 비용 일부를 지원하고 도로 정비와 주차장 설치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성곽 따라 걷는 길 사업을 통해 보도폭을 넓혀 보행 환경도 개선합니다.
도로라든지 아니면은 상하수도 뭐 이런 기반 시설들과 이제 어 뭐 보안을 위한 씨씨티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진행이 되고, 거기에 더해져서는 어, 주민분들께서 같이 마을에서 살아갈 때 필요한 것들을 스스로 해결하기 위한 이런 모임 같은 것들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서울시는 마을의 역사적 문화적 특성을 살려 다양한 전시 공간을 만들고 주민들을 위한 편의시설도 조성할 예정입니다. 한양도성의 유네스코 등재가 철회됐지만 본격적으로 성곽마을 재생사업을 추진해 마을의 정체성과 역사성을 유지한다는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정윤입니다.
티브로드 취재 결과 강서구 등촌동의 상당수 오피스텔이 무단 용도 변경됐다는 의혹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일부 해당 건물과 건축물 대장을 직접 확인했는데 구청과 건축주의 조직적인 은폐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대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 층부터 십 층까지 다 닭장입니다. 오륙 평.
초소형화된 원룸 형태의 불법 용도 변경이 이루어진 것이 사실입니다.
전층이 전부 다 원룸입니까?
이게 말해야 됩니까?
그때 담당했던 공무원이 다른 구청으로 발령되어.
강서구 등촌동에 있는 한 오피스텔의 건축물 대장입니다. 건물의 주 용도는 주거용이 아닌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과 교육연구시설입니다. 그래서 이 층과 삼 층은 사무소로, 사 층과 오 층은 체육도장으로, 그리고 육 층과 칠 층은 한의원으로, 팔 층부터 십 층까지는 교육원으로 사용한다고 돼 있습니다. 실제 건물을 확인해봤습니다. 건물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우편함과 해당 건물에 살고 있는 주민의 증언 등을 비춰볼 때 주거용도, 다시 말해 원룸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부 다 원룸이에요? 안에 뭐, 뭐 한의원이라든지 이런 뭐 상업시설 이런 것들은 업무시설은 없고요. 전부 그러면 전층이 전부 다 원룸입니까?
네, 제가 알기로.
해당 건물의 내부 사진을 보면 더 명확합니다. 싱크대 등 주방시설과 샤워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상업용이나 업무용 시설이 주거용으로 무단 용도 변경된 겁니다. 하지만 해당 건물의 건축물 대장에는 무단 용도 변경이 시정 완료됐다고 돼 있습니다. 구청 담당 부서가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거나 허위로 건축물 대장을 작성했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기업적이고 계획적이고 집단적이고 아주 어마어마 크게 하는데 이걸 비호하고 있어요. 뻔히 압니다. 구청에서.
문제는 또 있습니다. 다른 오피스텔의 건축물 대장에는 위반 건축물 표시가 돼 있습니다. 십 층의 주거 공간을 무단 증축해 지난 이천십이 년 위반 건축물이 된 겁니다. 하지만 티브로드가 입수한 강서구청이 최근 오 년 동안 부과한 이행강제금 내역을 보면 이 건물이 사용 승인을 받은 이후 이행강제금이 부과된 건 단 한 차례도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불법 건축물에 대한 관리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미처 행정력이 미치지 못하여 소홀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역 정치권에서는 이 같은 무단 용도 변경과 이행강제금 미부과 사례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을 것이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구청 공무원들이 연루돼 있다는 의혹마저 제기되고 있는 만큼 검찰 수사가 불가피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대우입니다.
등촌동 일대는 준공업 지역으로 해당 오피스텔들은 상업시설로 준공 허가를 받고 용적률 혜택을 받은 곳입니다. 쉽게 말해 용적률 혜택은 받고 건물을 더 올린 다음 주거용 원룸으로 불법 용도 변경을 해 수익을 챙기고 있다는 겁니다. 허가를 상업용으로 받았기 때문에 주차장도 타 건물에 비해 적습니다. 일대 불법 주정차도 야기시키는 꼴이 되는 겁니다. 건축물 대장에 허위 기재 의혹도 일고 있는 만큼 구청 담당 부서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한 주간에 핫했던 사건 사고나 과거 이슈 사건을 패널과 함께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현장 그 사건 시간입니다. 최근 채팅 어플을 통해서 이른바 몸캠 피싱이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성매매를 미끼로 돈을 요구하는가 하면 채팅창에서 상대를 협박해 돈을 뜯어내기도 하는데요. 먼저 화면부터 보시죠.
스마트폰 채팅 애플리케이션 대화 장면입니다. 열아홉 살 노예라며 착한 오빠를 찾는다는 쪽지를 무작위로 발송합니다. 접근한 남성에게는 음란 사진을 보내라고 요청하더니 사진을 받은 뒤에는 남성을 협박해 돈을 요구합니다.
지인들에게 알몸 사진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해 돈을 뜯어내는 몸캠 피싱 수법입니다. 스물네 살 김모 씨는 지난 이천십오 년 팔월부터 올 삼월까지 여성이라고 속여 남성 이백오십여 명과 음란 채팅을 한 뒤 협박을 일삼았습니다. 이런 수법으로 뜯어낸 돈은 이천사백만 원에 달합니다.
피의자는 자신이 진짜 여성이, 여성으로 믿게끔 하기 위해서 사전에 여성의 노출된 신체 부위에 자신의 정보를 기재한 인증사진을 찍어서 피해자들에게 전송하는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김 씨는 지난 이천십오 년 동일한 수법으로 피해를 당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 씨는 범인의 에스엔에스 아이디를 찾아내 연락한 뒤 수법을 배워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경찰은 피해자 가운데 신고를 접수한 남성은 두 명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정윤입니다.
자, 오늘도 스튜디오에 법무법인 금성의 이승훈 변호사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거 최근에 스마트폰이 일상화되다 보니까 그 안에 있는 어플을 활용한 범죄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는 유사 성매매 이런 거를 미끼로 해서 협박을 하기도 했는데 어떻게 이런 범죄 유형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최근에 스마트폰을 활용한 범죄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음. 예컨대 청소년들이 친구들과 놀려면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음,
그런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어떤 스마트폰 어플에 물품을 판매하겠다고 말하고 그리고 돈을 받으면 그 스마트폰을 폐쇄하는 거죠.
음, 음,
어플을.
음, 음.
그런 방식으로 사기죄로 실은 실제 청소년들이 많이 처벌되고 있고요.
일명 먹튀를 말하는 거군요. 예.
네.
음.
그리고 또 어, 공공연한 장소에서의 어떤 성매매 범죄가 많이 단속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성매매가 어떤 주택가, 오피스텔이나 또는 뭐 만남 채팅 어플을 통해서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매수남과 성을 파는 사람들이 어플을 통해서 만나는데요. 이 경우도 그렇죠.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과거에는 성매수자들이 또는 성 성을 파는 사람들이 어떤 잠자리를 구하거나 어떤 밥을 사 먹기 위해서 이런 일을 했었는데 그게 진화해서 지금은 다른 범죄자들과 공모해서 어떠한 이 성매수자들에게 성행위 사실을 유포하겠다, 뭐 남, 뭐 바깥분한테 얘기하겠다, 뭐 또는 성매매 동영상을 유포하겠다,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해서 어, 돈을 갈취하는 경우까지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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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사건만 봐도 채팅 어플을 통해서 피해 남성이 다가오면 여성인 척해서 상대 알몸 사진을 유도하는데요. 이 에스엔에스상에서 이런 행위, 법적인 규제는 없습니까?
네. 이 경우는 실은 남성이었지 않습니까?
음,
근데 여성인 것처럼 속인 거죠. 음. 그래서 일단 상대의 경계심을 풀어야 됩니다. 범죄자들은. 그래서 자신의 여성인 것처럼 해서 자, 기존에 확보해놨던 그런 사진들, 그런 것들을 보내고요.
음,
그래서 경계심이 풀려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런 음란한 행위를 하게 하거나 또는 음란한 사진들을 받아서 그걸 모르게 녹화하는 거죠.
음, 음,
녹화된지 모른 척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 예를 들어서 상대방의 성적 욕망을 충족시키려고 하거나 자신의 성적 욕망을 만족시킬 목적으로 상대에게 혐오감을 줄 수 있는 어떤 음란한 영상들을 유포할 경우에는 이런 통신매체를 이용한 음란죄로 처벌이 되고요.
음, 음, 음,
또 우리 비밀 카메라 이용 촬영죄 있지 않습니까?
음,
어, 신체 부위를 은밀하게 몰래 이런 촬영을 할 경우에는 어, 그것들이 처벌이 되고요. 음. 또 그렇게 몰래 촬영을 하지 않았지만 서로 동의해서 했지만 사후에 동의 없이 그걸 배포할 경우에는 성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서 처벌됩니다.
음, 음.
네.
이 몸캠 피싱도 결국에 피싱이라는 것인데 결국에 이게 협박을 통해서 돈을 뜯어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칠백여 차례 통해서 이천사백만 원 정도를 뜯어냈다고 하는데 이게 법리적으로는 좀 이게 어떤 범죄 유형에 속하는 건가요?
네, 예전에도 보이스피싱이 있었지 않습니까?
음,
이 보이스피싱도 가족이나 친지의 생명 신체에 위협을 줘서 돈을 이체시키게 만들거든요.
음,
몸캠 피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신체 부위에 어떠한 동영상들 또는 사진들을 어, 가족이나 친지들에게 카카오톡을 통해서 전파시키겠다라고 해서 협박을 해가지고 돈을 받아내는 것이죠.
음, 음, 음,
음, 이 범행 기간이 일 년 육 개월에 드러난 피해자만 이백오십여 명에 달하는데요.
음,
이렇게 장기간 범행이 지속된 걸 역으로 생각해보면 신고가 없었다고 봐야 할 것 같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과거에 러브호텔 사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러브호텔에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이 사람들을 보고 있다가 차가 들어가면 따라가서 그 차량 번호를 확인하고요. 그다음에 차 위에 놓여 있는 전화번호를 획득합니다.
그렇죠. 거기 전화번호 같은 거 갖다 놓죠. 연락처 같은 거.
네.
예.
그러면 조금 있다가 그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를 합니다.
음, 음,
당신의 불륜 사실을 가족에게 알리겠다.
음,
돈 보내라고 하면서 계좌번호를 줍니다. 그럼 대다수가 아무 말 없이 그 계좌로 돈을 요구하는 돈을 보냅니다.
음, 음,
이 사건도 마찬가지죠.
음,
자신의 몸캠 당한 그런 비밀스러운 영상들이 유포될까 봐 두려운 거죠.
음,
그래서 피해 사실을 진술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범죄들이 일 년 육 개월 이상 지속될 수 있었던 거죠.
음, 음. 자, 이게 사실은 그 이게 돈을 뜯어낸 사건은 결국에는 돈인데 돈을 그 현금을 요구하지 않고 문화상품권을 요구를 했어요. 문화상품권 이게 돈이 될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네, 원래는 대학생들을 이용해서 아르바이트로 고용해서 돈을 주고 어떤 통장을 만들어 오게 하거나 또는 대포 통장을 만들거나 또는 뭐 예금 인출을 시켰거든요.
음, 음, 음,
그랬었는데 최근에는 이, 이러한 학생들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처벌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상당히 대학생들이나 아르바이트생들을 구하기가 어렵죠. 그리고 또, 어, 어, 시중은행들이 보이스피싱을 통해서 돈이 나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연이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한 뭐 이체한 이후에 삼십 분, 한 시간 이후에 이체가 되는 거죠.
음,
이렇듯이 이런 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범죄자들이 돈을 받기가 어려우니까 문화상품권의 어떤 핀번호를 받아서 포인트를 갈취하거나 또는 문화상품권을 재발급받거나 이를 제삼자에게 판매하면서 돈을 만들어내는 거죠.
음.
네.
제가 이제 이 사건을 좀 더 잘 알아보기 위해서 담당 팀장한테 전화를 걸어봤더니 이게 대처법이 도대체 뭔가요? 라고 물어봤더니 그냥 무시하시고 경찰에 가장 빨리 신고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이거 요목조목 한번 따져봤는데 변호사님 보시면서 전체적으로 좀 어떠셨습니까?
네, 우선 낯선 사람과의 채팅, 특히 음란 채팅은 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출처를 알 수 없는 그런 어플 다운로드 받으면 안 되고요. 또 협박 전화나 협박 문자를 받았다. 이런 것들 증거로 확보해서 확보한 다음에 경찰에 바로 알려야 됩니다. 또한 어, 돈을 보내면 또 다른 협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무대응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개인정보가 유출됐다고 의심되시면 스마트폰과 연동된 이메일이나 아이디, 비밀번호 교체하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좀 정리하시자면 어떨까요?
네, 가족들이 얼마나 상처를 입겠습니까? 그리고 자신의 어떤 동영상이 유포된다라고 한다면 명예가 얼마나 침해되겠습니까? 한순간의 성적 욕망 지켜내지 못하면 패가망신할 수 있다는 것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배가망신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 결국 그릇된 성적 호기심이 이 문제 발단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순간의 호기심이 평생을 두고 후회할 수 있는 법, 에스엔에스의 건전한, 이 건전한 이용 습관이 그래서 더욱 필요하지 않을까요? 보통 삼 일 독립운동하면 탑골공원이나 태화관을 떠올리기 마련인데요. 강북구 우이동에서 삼 일 운동을 준비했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지역의 역사를 찾아보는 서울실록 네 번째 시간. 오늘은 강북구 봉황각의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이재호 기자입니다.
봉황각을 가득 메운 태극기의 물결. 매년 삼월 일일 강북구 봉황각에서 열리는 삼일 독립운동 재현 행사입니다. 천도교의 수련원이었던 봉황각은 삼일 독립운동을 주도한 민족대표 서른세 명 중 열다섯 명을 배출한 만세운동의 발상지입니다.
저는 여기 봉황각이 그렇게 의미 있는 줄 몰랐는데 막 지역 선출자도 많이 나왔다 해서 지역의 역사도 알게 돼서 정말 뜻깊고 좋은 시간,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백오 년 역사를 자랑하는 봉황각은 지난 천구백십이 년 유월 강북구 우이동에 자리를 잡습니다. 당시 천도교 교주였던 의암 손병희 선생은 십 년 안에 나라를 되찾겠다며 우이동 땅 삼만 평을 매입해 봉황각을 건립합니다. 봉황각에선 삼일 독립운동 전까지 일곱 차례에 걸쳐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우리가 만세를 부른다고 해서 갑자기 독립이 되겠느냐마는, 그러나 우리 백성들 마음속에 독립정신을 길러야 되겠다고 하는 큰 뜻에서 우리는 꼭 만세를 불러야 하겠소.
교육을 통해 독립투사 사백팔십삼 명을 길러냈고 이들은 전국 각지로 흩어져 비밀리에 독립운동을 준비합니다. 길조인 봉황이 깃드는 집이란 이름답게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싸운 봉황 같은 인물들을 배출했던 겁니다.
사 년간에 걸쳐서 어, 사백팔십삼 명의 지방에 있는 대두목들을 불러 올려서 여기에서 어, 이신환성이라고 하는 그 주된 목적을 가지고 삼일 독립운동을 기획하고 삼일 독립운동을 준비했던 이런 장소가 바로 봉황각이 되겠습니다.
삼일 독립운동 후의 봉황각은 민족 계몽운동의 중심부 역할을 했습니다. 민중이 알아야 독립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신념 아래 학생과 농민 등 각 계층을 대상으로 한 책과 잡지를 일제강점기 내내 발행했습니다. 당시 천도교는 교도가 육백만 명에 달해 이들이 낸 성금을 모아 다양한 형태의 독립운동을 전개할 수 있었습니다.
지도자, 인물, 사람 수, 경제적인 저 재력 이런 것이 천도교가 어, 가장 음, 우세했던 그런 종단이기 때문에 천도교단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일원화, 대중화, 비폭력화라고 하는 이 삼 대 원칙 방향을 설정을 해서 삼일 독립운동을 추진을 했습니다.
현재 봉황각은 서울시 유형문화재 제이 호로 지정돼 있습니다. 인근의 명사찰 도선사에 비하면 훨씬 덜 알려져 있지만 최근엔 지역의 근현대사를 복원하려는 강북구의 노력으로 점차 부각되고 있습니다. 강북구는 북한산 독립운동가들의 묘역과 봉황각, 국립 사일구 묘지 등으로 이어지는 근현대사 탐방 코스를 개발해 운영 중입니다.
중학교 삼 학년 어, 강북에 있는 모든 학생들은 반드시 봉황각의 역사체험 투어 코스를 답방하도록 금년부터 어, 모든 학교와 교육장, 어, 교육청과 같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 학생들이 책으로만 보는 삼일절이 아니라 봉황각에서 직접 체험하는 삼일절로 어, 바꿀 것입니다.
특히 이 년 후 삼일운동 백 주년을 앞두고 있어 봉황각에 대한 관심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삼일 독립운동의 발상지이자 민족정신의 산실이었던 봉황각. 지금도 이곳 강북구 우이동에서 우리 민족의 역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지호입니다.
일 급 발암물질 미세먼지. 지난 이십일 일 오전 한때 서울의 하늘입니다. 이날 서울의 공기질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나빴는데요. 미세먼지 공포로 외출마저 꺼리는 요즘 마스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를 막기 위해서는 일반 방한용 마스크가 아닌 보건용 마스크를 잘 구분해서 꼭 쓰셔야 합니다. 보건용 마스크는 외부 포장에 의약 외품이라는 문자와 입자 차단 성능을 나타내는 케이에프 팔십, 케이에프 구십사라는 표시가 돼 있습니다. 케이에프는 코리아 필터의 약자고 옆에 수치는 입자 차단율을 나타낸 건데요. 케이에프 팔십은 평균 영 점 육 마이크로그램 크기의 입자를 팔십 퍼센트 걸러낸다는 의미고 케이에프 구십사는 평균 영 점 사 마이크로그램 크기의 입자를 구십사 퍼센트 걸러낸다는 의미입니다. 보통 초미세먼지가 이 점 오 마이크로그램인 점을 감안하면 케이에프 팔십만으로도 차단 효과는 충분하다고 합니다. 또 수치가 높을수록 차단율도 높지만 호흡이 불편할 수 있는 만큼 어린이와 임산부, 노약자는 마스크 선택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화제 키워드였습니다.
한양도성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철회는 준비 절차상 아직 시기상조라고 판단했을 뿐 도성 자체가 기준 미달은 아닙니다. 일대 복원과 재생사업은 꾸준히 지속되고 이천십구 년에 재등재를 추진한다는 계획인데요.
우리가 가꿔야 할 유산은 체계적인 공공의 관리도 필요하지만 시민의 자발적인 관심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봄내음이 물씬 풍기는 요즘 아이손 연인손 잡고 한양도성 육백 년 역사를 직접 눈으로 확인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주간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